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일초생입니다. 드디어 아주 경이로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 자, 여기 여기 지옥성이 있죠? 지옥성에서 드디어 제가 한국 랭킹 일 위가 되었습니다. 자, 제 계정 이름은 J O O N S J O O N S E 공일이오죠. 자, 여기 바로 그냥 세계 랭킹 사십팔 위가 되어버렸습니다. 오십오 층까지 가요. 자, 이제 그러면 이 정도면 한국 랭킹 일 위, 왜 일 위냐? 여기에 칠십 몇 등인가? 한국 사람이 있거든요. 원래 최초였는데, 최초로 여기서, 최초는 아닌데, 그래도 한국 랭킹 일 위에다가 세계 랭킹 사십, 사십팔 위를 찍었습니다. 아, 원래는 삼십일 위였는데 갑자기 낮아졌네요. 자, 드디어 랭킹 랭커가 되었습니다. 랭커, 랭커, 랭커. 자, 지옥성 랭커 제일 되기 쉬워요. 자, 아주 좋았죠? Let's go! 좋았다. 좋았어. 지금 이거 부계정인 거 아시죠? 아주 좋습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일, 일초생의 파워죠. 이, 지금까지 지옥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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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성 가장 높은 층에 도달한 랭, 한국 랭, 세계 랭킹 사십팔 위 일초생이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일초생이었습니다.